다들 대요. 어서 와요. 오늘도 차이나 뉴스인데 여러 가지 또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또 알려드릴 거고 또 재밌는 이야기가 많은데 열받는 이야기도 많고, 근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코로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죠? 여러분들 지금 한국의 분위기 어때요? 요즘 한국 코로나 관련 분위기 어떤 것 같습니까? 뭐 그냥 끝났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끝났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뭐 그냥 이제 그냥 뭐 무덤덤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확진자도 많이 줄고 있어요. 그리고 길거리 보니까 이제 마스크 벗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 요즘 덥잖아요. 사람들이 점점 이제 마스크를 벗기 시작했어요. 자, 일단 국내 상황을 좀 보시자면, 국내 확진자 수, 자, 이렇게 일별로 보면 지난 한 달 동안 한국의 확진자 수인데 4월 초 때만 해도 한 20만 명 이렇게 여기서 놀다가 이제 점점 줄어서 줄어서 요즘 평균 이제 하루에 뭐 확진자 수 뭐 한 3, 4만 명? 3, 4, 5만 명? 요 정도예요. 3, 4, 5만 명 이렇게 늘고 있는 추세고, 그 다음에 이제 확진자 줄어드는 이유 중에 한 개가 뭐 물론 뭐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다 확진을 한 번씩 해봤고 면역력이 높아진 것도 있는 반면에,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검사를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를 걸려도 아 이건 뭐 그냥 뭐 병원 가서 약 처방해서 그냥 뭐 먹으면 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약 먹고 치료시키고 그냥 치료하고 딱히 뭐 가서 막 확진을 꼭 받고 막 그러진 않는 것 같아. 마스크 공장, 안 그래도 요즘 그 뉴스 봤어요. 요즘 마스크 공장이 지금 실제로 지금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크 창업주들이 이제 엄청 이제 곡소리를 내고 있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밑에 댓글들 보면 반응이 좋진 않죠. 댓글들은 이제 대부분 약간 민심 이런 느낌이야. 마스크 엄청 필요할 때 니들 큰 돈 벌었잖아. 니들 떼돈 벌어놓고 이제 와서 이제 돈 살짝 이제 안 팔리니까 벌써 그렇게 곡소리 내냐. 그럼 번 거는 어떡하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들이 많이 달렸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으면서 솔직히 정말 질 좋고 대기업 마스크 이런 거 아닌 이상은 마스크 공장들은 아마 이제 줄줄이 폐업을 하게 되지 않을까. 마스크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이제 자기들만의 이제 기술력도 있어야 되고, 마스크가 뭐 썼을 때 엄청 편안하다든지 아니면 엄청 예쁘다, 그리고 뭐 또 뭐 디자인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 다 경쟁이 돼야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 그리고 솔직히 초반에 마스크 공장, 그때 마스크 엄청 필요할 때 마스크 공장 차려가지고 막 풀로 가동시켰던 마스크 업체들은 그때는 뭐 떼돈 벌었잖아요, 그죠? 근데 솔직히 마스크가 아예 뭐 불필요해지진 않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예, 황사도 있고 뭐 꽃가루도 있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기간 동안 2년 동안 마스크를 쓴 결과 마스크 덕분에 감기도 안 걸리고 그냥 마스크가 그냥 신체의 일부가 된 것 같고 너무 편하다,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냥 이제 코로나가 끝나도 마스크는 계속 쓰고 다닐 거다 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마스크의 뭐 판매량이 줄긴 줄겠지만 막 그렇게 확 줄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여러분들 여기서도 이제 대부분은 마스크를 쓰고 다니지 않으세요? 저는 요즘 그냥 뭐 마스크는 그냥 주머니 한 개 구겨 넣고 안 쓰고 다녀요. 어디 들어갈 때 잠깐 쓰고 벗고 딱히 쓰진 않습니다. 뭐 그건 모든 사람들이 자유니까. 아, 그리고 세계 코로나 추세를 또 안 볼 수가 없는데, 저 한국은 지금 약간 이렇게 끝물인데 지금 세계는 어떠냐? 세계 상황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어제 일자 코로나 추세인데 보면 뭐 미국, 인도, 브라질, 프랑스 보면 다 이제 확진자 수가 고만고만하죠, 그죠? 그냥 뭐 10,000명, 2,000명, 2만 명, 10,000명, 2만 명, 5,000명, 2만 명, 4만 명, 그냥 뭐 비슷비슷해. 이제 막 그렇게 막 기하급수적으로 막 늘고 있는 그런 확진자가 늘고 있는 그런 곳도 잘 없고 그냥 다 뭔가 비슷비슷합니다. 코로나 확진자 증가수는. 지금 뭐 여행을 오픈한 곳, 뭐 예를 들면 뭐 태국이라든지, 자 보시면 이제 뭐 심각했던 나라들 확진자 수가 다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요. 다들 보이시죠, 그죠? 심각했던 나라들, 엄청 심각했던 나라들도 확진자 수가 다 이제 줄어들고 있고, 자 모든 나라들이 이제 다 끝물 타이밍이야. 끝물이고 약간 좀 이제 늦게 늦게 확진자 수가 터지고 있는 나라들도 있어. 이때까지 이제 방역을 잘 해왔던 나라들 중에는 지금 좀 뒤늦게 이렇게 터지고 있는 나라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어디냐? 아이고, 뉴질랜드가 이제 또, 뉴질랜드가 좀 막판에 이렇게 좀 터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 뉴질랜드가 초반에 이게 확진자를 제로 코로나를 뉴질랜드가 거의 달성을 했었어. 그런데 한 명이 이제 그렇게 전염되면서 지금 뭐 하루에 6천 명씩 생기고 있는데, 뉴질랜드도 보니까 치명률이 0.1%예요. 이건 뉴질랜드도 이거 잘 잡았어. 뉴질랜드 굉장히 잘 잡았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관심 갖는 거는 이제 제가 또 여행을 가야 될 만한 나라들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죠? 동남아 쪽 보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도 확진자 많이 줄었고, 말레이시아도 지금 뭐 많이 줄고 있는 추세예요. 확진자가 더 이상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도 않고 치명률 0.8%. 오케이. 그 다음에 다른 데 보면 뭐 베트남도 뭐 베트남은 제가 봤을 때 만약에 터지기 시작하면 아직 터질 그 잠재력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인구 대비 확진자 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야. 인구 대비 그냥 10%잖아요, 그죠? 대한민국은 지금 인구 대비 거의 뭐 한 40% 되니까 확진자 수가 좀 더디게 이제 늘고 있는데, 근데 진짜 만약에 확진 안 받으신 분들, 검사 안 하신 분들, 이런 분들 다 합치면 대한민국 제가 봤을 때 2명 중에 1명은 걸렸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을 좀 봐야 되는데, 중국은 지금 계속 뭐 제로 코로나를 외치고 있죠. 봉쇄 봉쇄를 이어가고 있고, 여러분들 대만이 지금 터지고 있어요. 대만이 진짜 어우 정말 이제 막 조만간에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 날이 올 거야. 지금 여러분들 대만이 저번 주까지만 해도 확진자가 하루에 몇천 명이었어요. 저번 주, 뭐 저번 달, 뭐 한 두 달 전만 해도 대만은 확진자가 하루에 뭐 몇십 명, 몇백 명 그 정도였어. 근데 지금 대만 보시면 지금 하루에 4만 명이죠. 이거 더 터집니다. 확진자 더 터져요. 대만 인구 2,400만 명인데 아, 제가 봤을 때 한 800만 명까지는, 아니면 한 500만 명? 500만 명까지는 확진자 수가 계속 많이 늘 것 같아요. 대만도 인구 그 밀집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대만도 그렇게 한번 확진자 수가 많이 터지고 나면 그때 이제 뭐 좀 안정이 될 거고, 그때 되면 대만도 이제 국경을 풀겠죠, 그죠? 그때 되면 또 대만 가서 방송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이 오늘 415명? 중국 수치는 뭐 항상 믿을 게 못 되죠. 그냥 뭐 참고만 하는 걸로. 근데 지금 저 정도밖에 확진자 수가 안 터지는데 지금 베이징을 봉쇄했다? 아니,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한국은 또 이런 것들이 기사로 나오고 있는데 확진자 수가 이제 뭐 거의 안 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 아까도 시청자분들이 들어와서 얘기해 줬는데 요즘 어딜 가나 줄 서느라 빡세죠, 그죠? 엄청 줄 섭니다. 예. 코로나 확산세 줄자 올해 고속도로 교통량 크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요즘 사람들 진짜 살벌하게 놀러 다녀요. 진짜 와, 요즘 장난 아니야. 특히 지금 또 5월달이고 가정의 달이잖아요. 살짝만 좀 유명하다 싶으면 거기 가잖아요. 막 난리나. 줄 엄청 서고 막 사람들 엄청 많고 막 와, 아, 거의 한풀이죠. 맞아요. 한풀이 맞습니다. 아, 이 정도면 한풀이가 아니라 그냥 한풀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정도면 그냥 한풀이지. 근데 여러분들 이해돼요. 저도 요즘 막 놀러 가고 싶어 죽겠어요. 예, 5월 말에 떠납니다. 예, 5월 말이나 아니면 6월 초에 떠날 거니까 아, 막 나도 막 놀러 가고 싶어 미치겠어 아주. 아, 그리고 요 기사는 봐봐. 아, 이제 백신을 뭐 맞은 분들도 뭐 대한민국의 뭐 80% 이상이 지금 백신을 맞은 상태고, 뭐 저처럼 지금까지도 뭐 백신을 안 맞고 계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고, 제 주변에도 백신 안 맞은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면 있잖아. 제가 백신을 안 맞았던 이유 중에 한 개가 전 약간 좀 이런 것들을 걱정을 했어요. 이게 지금 문제가 돼서 지금 터져 나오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기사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150만 명 맞은 얀센 백신, 미국에서 지금 웬만하면 맞지 마라고 경고. 여기 혹시 얀센 백신 맞으신 분들 있으세요? 존슨앤존슨사의 제약 부문 자회사인 얀센의 코로나19 백신이 혈전 등 부작용이 지속해서 나타나자 미 식품의약국 FDA는 기타 백신을 맞을 수 없는 성인만 접종하도록 대상자를 제한했다. 야, 웬만하면 이제 얀센은 맞지 말라 이거야. 부작용 계속 나오니까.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봐. 초반에 뭐 얀센이고 뭐 화이자고 막 백신들 쏟아져 나올 때 그때 무슨 백신이든 맞아라, 다 막 맞아라 그랬잖아. 교차 접종하면 뭐 더 항체가 더 좋아진다 뭐 이런 개소리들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뒤에 와서 지금 이런 문제 터지고 있어. 아, 그렇게 맞으라 해놓고 이제 와서야 아, 웬만해서는 맞지 마라. 여러분들 얀센이 지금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화이자나 아스트라제네카 뭐 이런 백신들 나중에 얘기가 안 나온다는 보장 없어요. 나중에 한 1년 2년 지난 뒤에 아, 이런 이런 심각한 부작용이 있는 결과로 아, 이 백신은 접종 중단하겠습니다, 이런 기사가 안 난다는 보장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도 얀센 맞은 사람이, 제가 아는 형도 한 얀센 맞았거든요.
얀센은 왜 그때 한 번만 맞으면 된다라고 해서 그걸로 메리트가 느껴진 사람들이 한 번만 맞으면 돼? 나 이거 맞아야지. 그러면서 가서 맞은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게 150만 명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게 부작용 때문에 맞지 말래. 어떡할 거야? 맞은 사람들은 어쩌라는 거야? 참 책임감이 없죠, 그죠? 이런 거 보면. 미국에서도 지금 1870만 분 맞았다는데 한국에서 150만 명. 아무튼 이런 기사를 보면 진짜 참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의심을 하고 봐야 된다는 거는 전 정말 그건 진짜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생각해봐 여러분들. 솔직히 이런 기사에 아무 관심이 없었던 사람들, 코로나 초반 당시에 아 그냥 나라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되겠지, 이런 사람들도 꽤 많았거든. 그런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 지금 얼마나 뒤통수 맞은 느낌이겠어. 아, 초반에는 그렇게 막 백신을 권장했잖아. 백신 맞아야 됩니다. 백신 맞아야 항체가 높아지고 백신 맞아야 됩니다. 그렇게 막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래 백신을 맞자. 아니 백신 맞으라는데 안 맞는 이유가 뭐야? 백신 맞으면 안 걸리고 좋지. 근데 초반에 배신 때렸던 게 백신은 맞은 사람들이 일단 줄줄이 확진자가 걸렸어. 백신 맞은 사람들 중에서 확진자가 줄줄이 나왔어. 그때 되니까 그 약장수들 어떻게 얘기해요? 약 만들 회사들은 이렇게 얘기해. 아, 확진될 수 있지만 중증은 없애준다. 어? 말 바꾸잖아요. 근데 백신이라는 것 자체가 안 걸리게 해줘야 백신이지. 중증만 없애주면 뭐 그냥 뭐 중증 제거제라고 따로 이름을 붙이든가. 그건 백신이 아니잖아요. 그죠? 말 바꾸고. 근데 또 지금 이제 부작용이 점점 심해지니까 얀센 쪽에서는 아 이제 맞지 마라. 맞는 거를 권장하지 않는다. 웬만해서 맞지 마라. 또 말을 계속 바꾸고 있고. 나중에 뭐 화이자 맞은 사람들, 아니면 나중에 뭐 모더나 맞은 사람들, 만약에 그 회사에서 또 말이 바뀐다. 얼마나 뒤통수 맞은 느낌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든 일이든 뭐 기사에서 언론에서 뭘 막 이렇게 말을 하든 무조건 의심을 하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무조건 의심해야 돼요. 그 선동 뒤에는 무조건 이 이익이라는 게 있고 비즈니스가 왔다 갔다 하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언론에서 나오는 이런 거라고 해가지고 100% 믿으면 안 돼요. 모든 거든 양면성을 봐야 되고 의심을 한번 하고 봐야 돼.